낚시 익스도 나지만 같이 마치 달콤한 연인같이 하나 되는 우릴 받지. 너를 원해 이 말 전해. 나를 너무도 원하는 너만의 눈빛이 내 눈에 정말 너무 원해.
나는 너무 저대로 허무 할 수도 가지도 않게 할 수도 있어. 이제 나 맘에 눈을 감아 아마 너무나 큰 감격에 그런 기쁨에 그래 나는 너무나 행복해.
Your essence, what your essence of your beauty, the complexion glowing, it's to be like Friday 2020 from the get-go. But I let go of my heart, been looney toony from the full moon to the crescent.
Reminiscing about your booty.
Feeling blue indeed.
Like the time you cheating to me when I'm alone. I'm in a love song, baby boo. I'm truly yours like honey tip from Gotham.
You let me in for pleasure.
What?
Full of she got back when I get drop your drawers.
나는 널 원해 사랑해 honey.
예, 오늘은 4월 20일 수요일이고 시간은 저녁 8시 43분 정도 됐습니다. 오늘 수요일이고 내일 원래 예정대로라면은 미디 작곡 학원을 가는 날인데 좀 의도치 않게 저한테도 이제 PC 컴퓨터 본체가 이제 생긴 입장이고 지인분께서 도움을 주신 상황이고, 저는 이제 차후에 이제 이런 본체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서 수익이 창출된 이후에 구매하려고, 지금 이 노트북 상황으로는 솔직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지만 버벅거리고 초보자 수준이기 때문에 그렇게 욕심을 안 내려고 그냥 감안했던 부분인데, 이제 지인분께서 이 노트북, 작곡용 노트북을 이제 문서용으로 쓰신다고 하고, 그와 동반되게 이제 제 거를 이제 작곡에 용이하게 조립 컴퓨터로 맞춘 상황이고, 제가 지금 여기 세종시가 고향이지만 서울에서 생활하다가 여기서 아는 사람도 없고, 특히나 제가 컴맹이고 거기다가 음악을 호기롭게 시작을 했지만 음악을 주변에 하는 사람도 없고 유일하게 아는 사람이라고는 미디작곡 학원 원장쌤밖에 없는 입장에서 감사하게도 미디작곡 원장쌤이 이제 자주 이용하시는 사이트에서 모든 거를 다 이제 토요일날 토요일 날인가 일요일 날 정도에 이제 다 장바구니에 감사하게도 이제 본인 계정으로 로그인하신 다음에 장바구니에 담아 놓으신 상황에서 제가 결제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고, 지금 본체 가격은 한 200만원 정도 들었고, 컴맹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태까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컴퓨터나 노트북이 없던 상황이고, 그렇게 욕심을 내보거나 중간중간 저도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을 하긴 했는데 이제 남이 쓰던 컴퓨터나 이런 거를 안 쓴다고 해서 새로 컴퓨터를 샀다고 해서 받아오는 그런 형태가 반복되다 보니까 제 컴퓨터나 노트북이 여태까지 살면서 있었던 적이 없고, 처음으로 이제 미디 작곡을 시작한다고 이제 한 이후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미디 작곡 학원 가기 전에 그냥 가성비 좋은 걸로 구매했던 부분이 있고요. 아무튼 미디 작곡 학원 원장쌤한테는 정말 감사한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도 원래 내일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조립 컴퓨터가 도착을 했는데 이제 내일 레슨 시간을 빌어서 원장쌤한테도 부담드리기 싫어서 제 레슨 1시간, 레슨 시간 1시간을 이용해서 어차피 지금 지인분 도와드리느라고 문서 작업 중인데 이렇게 사람들 명단 이런 거 작성을 1000여 명 넘게 작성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하루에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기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넉넉히 잡아서 한 9일에서 10일 정도 제가 진짜 미친 듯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누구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혼자 오롯이 해야 되는 부분인데, 아무튼 그래서 오늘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일 이제 제 레슨 시간을 어차피 작곡 부분도 못했고 지금 이렇게 지인분 이게 문서 작업 명단 같은 거 list up을 해드리는 부분 때문에 작곡도 못한 부분이었는데, 원장쌤한테 지금 주문했던 게 왔다 딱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흔쾌히 1시 정도에 스케줄 같은 경우 학원에 도착을 하셔서 스케줄을 확인해 보신 다음에 연락을 주신다고 한 다음에 3시 정도에 스케줄 되니까 가능하냐고 말씀하셔서 3시에 가서 감사하게도 1시간 넘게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조립이 다 된 상태지만 제가 필요했던 건 이제 작곡 프로그램이나 주변 관련된 이런 아키팩이나 이런 것들 뭐든지 다 설치를 해주시고, 제가 이제 잭만 꽂으면은 바로 실행할 수 있게끔 세팅을 다 해주신 상태고, 지금 키고 싶은 마음이 크지만 지금 이제 멀티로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문서 작업을 다 어느 정도 마무리를 져야지 이제 저도 이제 한시름 놓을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원래 같으면 이제 내일도 또 학원을 가서 레슨을 받아야 되는데 원장쌤이 또 배려를 해주셔서 하실 작업이 많은 것 같은데 한 주 쉬어 가면 어떻겠냐고 말씀을 하셔서 내일 하루 쉬고 다음 주에 뵙기로 했고, 뭐 쉬는 게 저는 쉬는 게 아니라 또 이제 문서 작업 죽어라고 또 해야 되고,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컴퓨터 관련된 썰을 하나 풀자면은 아까 좀 전에도 저희 형하고 토크를 했는데 예전에 2000년, 벌써 22년 전이네요. 삼보 컴퓨터, 무려 삼보 컴퓨터인데 예전에 스타크래프트가 한참 열풍이었고 저희 형이 2000년에 전역을 했었고 군대에서 저희 형도 전역을 한 다음에 이제 처음으로 컴퓨터를 산 거고 집에 컴퓨터가 한 대였고 저희 형 거죠. 어떻게 보면 한 대를 구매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한참 유행이었고 컴퓨터 사장님이 데모 버전을 뭐 설치를 해주셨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형 실수로 그걸 삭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형하고 제가 컴맹이다 보니까 제가 모니터를 들고 저희 형은 본체를 들고 그 한여름에 아직도 기억나요. 15분 한 20분 정도를 걸어서 그 컴퓨터를 구매했던 데를 찾아가서 다시 깔아달라고 한 그런 썰이 있습니다. 에피소드가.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그냥 단순하게 박스를 오늘 온 상태에서 개봉을 한 다음에 바로 다시 재포장을 테이핑을 해서 학원을 가지고 갔는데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썰을 하나 말하고 싶었고, 아무튼 저는 또 일단 오늘은 좀 쉬고 내일부터 또 이제 지인분 도와서 죽어라고 이제 문서 작업을 하고, 그래서 뭐 제 영상을 기대하시거나 뭐 기다리시는 분은 없겠지만 당분간 영상 촬영이나 영상 편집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좀 쉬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지금 술도 한잔 마셨고 아무튼 전 좀 쉬러 가보겠습니다. 레고.